우리의 삶의 자랑은 무엇이 돼야 하는가 말씀을 통해 확인해보고 나의 자랑 함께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 축복합니다. 네, 날씨가 추워서 이게 마음까지 얼을까봐 인사를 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의 영성에도 조금 문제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추워서 교회 가기 싫고 또 예배하기 싫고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는 여전히 하나님이 부르시는 초청의 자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나와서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네, 어려운 가운데 더 부어주시고 더 채워줄 줄 믿습니다. 어, 최근 어느 한, 한 권사님, 어느 권사님을 천국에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성도님들이 또 이런저런 권사님에 대해서 회고, 신앙에 대해서 회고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저도 닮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저희 외할머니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희 집안은 아브라함 같은 집안입니다. 어, 무속신앙의 예, 제일 끝자락에 있었습니다. 어, 그런 집안이 외증조 할머니가 무속신앙이었군요. 무당이었습니다. 네, 사람들을 예언을 해주고 또 병도 고쳐주는 아주 신통방통한 네, 무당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또 그 외증조 할머니 집에는 찜질방까지 있었습니다. 네, 제법 큰, 큰 사업을 하셨죠. 네, 그런데 외, 외, 외증조 할머니가 죽음에 임박했을 때 저희 외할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있으니 하나님을 믿어라. 네, 아멘이 없으시군요. <laughs> 귀신 들린 분이 <laughs> 그렇게 말했는데, 네. 근데 그래서 저희 외할머니는 어, 어, 그 외증조 할머니의 마, 말을 듣고 매일 두시면 지성, 지성을 들여서 동서남북에 정한수를 놓고 인, 이렇게 절했던 분입니다. 네, 지극히 극성이었던 분이었죠. 근데 그분이 그렇게 인사하다가 외증조 할머니가 하나님이 있, 있다고 교회 가라고 하니 네, 쉽지 않았겠죠. 그런데 외증조 할머니 말을 듣고 교회에 가게 됩니다. 바로 개복기도원입니다. 네, 군산에서 큰 교회 중에 하나인데요. 전통이 있는 교회입니다. 근데 개복기도원에 가서 첫 예배, 첫 교회 첫 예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어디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시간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거기에서 예수, 예수님 만나 저희 외할머니는 삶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따라, 또 믿음을 따라, 은혜에 따라 이렇게 사는 방식이 달라지기 시작한 것이죠. 살아내는 방법과 방향이 완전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네, 주일날 설교와 비슷하죠? 목사님 설교하고. 그리고 외할머니를 만나는 사람마다 이렇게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믿으쇼? <laughs> 옆 사람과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볼까요? 예수님 믿으쇼? <laughs> 네. <laughs> 네. 할머니답죠? 할머니 목소리답죠? 예수님 믿으시오. 네. 근데 그 이름, 그 예수님 믿으시오라는 이 전도의 이 용, 이 단어에 힘이 있었다는 사실. 그래서 집 근처에 있던 한시 문중이 한 사람씩 예수님 믿으시오, 예수님 믿으시오 이렇게 말해서 한시 문중이 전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네. 유튜브 나가니까 거짓말은 아니겠죠. 네, 예수님 믿으시오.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네, 개인적인 얘기, 얘기일 것 같아서 조금 더 공론화된 한 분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김도현 피디님이 팔복이라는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선교한 적이 있습니다. 영상을 제작할 때 한 할아버지를 소개했는데요. 그 분의 이름이 최춘선 할아버지입니다. 제가 준비한 사진이 있는데요. 네, 맨발의 전도자 최춘선 할아버지. 제가 이분 한번 뵌 적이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네. 근데 저는 그분이 되게 광인이었어요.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맨날 불신, 예수님, 예수천당 불신지옥. 그리고 이런 종이를 이렇게 들고 다니셨거든요. 이렇게 머리, 머리에다 이렇게 쓰시고. 근데 저는 놀렸습니다. 아, 뭐야. 이렇게 예수 믿을 수 있을까? 그런데 제가 그거를 후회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최춘선 할아버지에 대한 영상을 만든 김도현 피디님 만든 영상을 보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길, 김포 일대에 큰 땅을 가지고 계셨던 부자였습니다. 독립투사의 아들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예수님을 믿게 된 계기가 어, 몸이 안 좋아서 기, 이게, 어, 어느 사람이 전, 전해준 그 말로 인해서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찬송을 부를 때 몸이 치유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이 재물을 불안, 좀 약한 자들에게 또 못 먹는 사람들에게 다 나눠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가진 재산을 다 털었다는 거예요. 최춘선 할아버지가 예수님 믿고 자신, 자신의 것을 다 나눠주고 평생 예수님 전하며 자랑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 천국 <laughs> 불신지옥. 말할 수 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아멘. 나 같은 죄인 삼아주신 주님의 사랑, 아멘. 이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는 당신 유관순. <laughs> 예수님을 잘 믿는 멋진 당신 미스터 코리아. 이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저 같았으면 내가 가진 것을 나눠주지 않고 자, 내 것을 자랑하며 살았을 텐데, 이 시계 얼마고, 내가 가진 차가 얼마고, 내가 가진 돈이 얼마고, 너가 예수 잘 믿으면 내가 이거 좀 줄게 라고 말할 수 있는 전도 방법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의 택한 방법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전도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저랑 달랐어요. 너무 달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기 자신 것보다, 자신의 가진 것보다 예수님을 더 자랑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세상에 준 것보다 더 가치 있고 더 은혜가 되고 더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 믿음, 믿음이 얻는 세상 것보다 좋은 것, 나의 자랑과 우리의 자랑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딱 한 가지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이 우리의 자랑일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내가 여기서 나 보내시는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라는 말씀 보시면 이 얻고라는 단어가 참 저에게 크게 와닿습니다. 얻었다. 어떤, 어떤 식으로 얻게 됐을까? 히브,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이게 이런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 계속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우리가 사탕을 먹고 소유해서 사탕이 없어지면 없어지는 것 아니라 이 영생이라는 것은 한시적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예수 믿는 순간부터 미래까지 끝이 없을 그 멀리까지 이 영생이 이어져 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대를 넘어서까지 그 영생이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죠.
근데 저는요, 부끄럽게도 스물세 살 때 예수님 만났습니다. 근데 제가 스물두 살 때 신학교를 가게 됐는데 제가 죽음 앞에 두려움을 떨고 있더라고요. 예수님 믿고 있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기뻐해야 되는데 이 두려움이 있게 됐습니다. 제가 근데 스물세 살 때 신학교를 이제 일 학년 마치고 휴학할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 저한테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은 겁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충만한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우리를 살아내는 힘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바로 은혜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 안에 사로잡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신, 삶을 은혜가 충만할 때 느낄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두려움이 없으니까요. 우리 안에 평안이 있으니까요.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우리 안에 두려움이 없게 되는 거죠. 이것을 미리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예행연습. 죽음을 앞에 둔 모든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믿음의 예행연습. 세상을 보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믿고 아는 것은 다 변합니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도 변하고 내가 움켜쥐었던 것이 하나도 빠짐이 없이 다 변하거나 더 나아가서 사라지기까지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불변할 거라고 믿었던 과학, 우리가 아는 과학 법칙도 그러합니다. 알베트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의 경우도 그래요. 조그만한 조건이 틀어지잖아요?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작은 조건에 변하거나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더 구체적인 게 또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우리 마음입니다. 예수님 믿어서 아, 우리 변하지 않을 거야. 변하지 않을 거야. 세상에 어떤 무-, 문제가 오도 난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하지만, 네. 우리 삶 가운데 문제가 생기면 요동치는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입니다. 처음 주님 만난 우리의 사랑 기억하십니까? 네, 주님 잘 따라가겠다고 고백하잖아요. 손 들고 옵니다. 손 들고 옵니다. 울면서. 네. 그렇게 하지만 결국은 어때요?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 주신 은혜는 점점 변해가고 사그라져갑니다. 우리의 모습을 잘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사랑이 식었지, 우리의 사랑이 변했지, 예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변할 뿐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한번 주신 이 영원한 생명은 어떠한 상황 속에도 변함이 없고 우리 삶 가운데 적용이 됩니다. 심판까지라도 마찬가지죠. 옛날에는 많이 두려웠어요. 예수 믿기 전에는 어, 내가 이렇게 조그만 죄를 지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삶의 평안함과 넉넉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laughs> 이 말이 싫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의 시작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시오. 성도들이 예전엔 어떤 모습으로 살았던지 하나님은 그것을 보지 않으시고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는 이 지금 우리가 얼마나 예수를 믿고 살아가고 있는지, 얼마나 그분을 말씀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전은 기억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 지금이 중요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원토록 천국에 가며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천국에 거하게 됩니다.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이 가지는 선물이자 나의 자랑이고 곧 우리의 자랑일 것이며, 내가 지금 죽으면 주님과 함께 천국에 거할 수 있을지 있다면 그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사실을 우리 가운데 소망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자랑이 되는 귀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나의 자랑이 우리의 자랑이, 나의 자랑이 우리의 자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게 바로 생명이 전달되는 과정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아멘. 나의 자랑이 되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나의 신앙을 나눠주어야 합니다. 잘 보십시오. 아버지께서 영원한 생명을 누구에게 줬어요? 아들에게 주었어요. 이게 끝인가요? 아니죠. 예수를 믿는 백성들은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우리가 우리 설교 앞에 부분에 아멘 하셨잖아요. 잘 보시면 하나님과 아들 안에 있는 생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럼 중간에 이거를 전달할 사람이 있어야겠죠. 그죠? 예. 끊어지지 않고 우리 가운, 우리 가운데까지 왔으니까요. 우리 사회에 생명을 전달한 이 전달자가 누구입니까? 사도행전 보면 바로 이 영원한 생명을 전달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근데 그들은 어떻습니까? 상황 앞에서 믿음의 연약함이 드러납니다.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건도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제는 십자가를 보고 경험하고 그것을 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됩니다. 눈으로, 마음으로, 심령으로 그것을 믿게 되는 것이죠. 전인격적인 믿음.
그런데 이제는 자신들의 자랑이 되는 이 일을 자기만 갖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전하고 나누고 함께 누립니다. 그게 어떤 공동체일까요? 뭐라고 합니까? 이것을 공동체라고 하죠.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공동체. 네, 공동체가 우리 교회에 많습니다. 예, 어떤 공동체가 있을까요? 예, 교육부서도 있겠고 구역도 있겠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하나의 무리가 돼서 공동체를 이루겠죠. 골로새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 시작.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네, 바울은 항상 자기를 어떻게 해요? 복음의 빚진 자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는 자기 삶을 드리겠다고 얘기하며 빚진 자의 개념을 도입합니다. 빚진 자. 한 명에 시작된 이 복음의 시작이 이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을 사도행전, 사도 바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선포되는 곳곳에서 어떻게 해요? 그가 자랑했던 것이 곧 우리의 자랑이다 라고 표현하는 성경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나만 아는 이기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며 그 은혜를 함께 누릴 때 연약한 지체가 세워지고, 할렐루야, 생명을 살리는 일이 일어나고, 할렐루야, 아픈 자들이 심지어 낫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나의 복음을 자랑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번 주 한 구역, 구역의 이야기를 이렇게 듣게 되었습니다. 구역 안에서 서로 나누고 누리다 보니까 집에 안 가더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집에 좀 갔으면 좋겠는데 집에 안 간대요. 네. 집에 갔으면 좋겠는데. 네. 그래서 집에 안 가냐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가 뭐 이제 아무튼 구역의 안에서 이 나누고 누릴 때 어떻게 해요? 살아나는 거예요. 은혜를 함께 나누고 누릴 때 살아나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파이프 리더십. 파이프는 흘러가야 됩니다. 근데 중간에 막히면 어떻게 됩니까? 흘러가지 못하죠. 우리가 리더가 되어, 리더라면, 복음의 빚진 자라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 파이프가 되어져서 복음, 내가 자랑하고자 하는 이 복음과 은혜를 어떻게 해요? 흘려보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 어떻게 해요? 멀리까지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나누고 누려야 됩니다. 나의 자랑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의 자랑이 되려면 나누고 누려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누고 누리는 것이 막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 습관이 되게 무섭더라고요. 제가 텍사스에서 사막에 있다가 요즘에 아주 너무 너무 힘이 듭니다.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춥다고 춥다고 막 이게 입이 나, 나오더라고요. 팔 년밖에 안 살았는데 잠깐 적응한 그 적응했던 그, 그 뜨거움이 여기에선 못 견딜 정도로 춥더라고요. 잠깐 느꼈던 그 시간들이 저한테는 어떻게 해요? 크게 느껴졌던 거예요. 혹시 삼 년 동안 또 이 년 동안 우리 안에 잠궈뒀던 나의 자랑이 되시는 예수님, 우리의 예수님을 전해야 되고 같이 나눠야 되는데 그것들이 막힌 적이 없으십니까? 있으십니까? 이제는 뚫어야 됩니다. 흘러가도록 해야 됩니다. 집에 좀 가. 집에 좀 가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힘이 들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떻게 해요? 누구로 또 공급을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부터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새벽 예배를 통해서, 각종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마음을 열어서 주님이 주신 은혜를 담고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우리의 그릇을 넓혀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의 그릇, 은혜의 그릇. 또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시기와 질투가 생기겠죠? 에이, 나도 그 옛날에 그랬어. 아니요, 지금 하셔야 됩니다. 지금 하셔야 됩니다. 지금 해야 그 은혜가 흘러갑니다. 보여준 것은 우리에게 더 많은 희망과 소망을 가지라고 보여주는 것이지 시기와 질투를 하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다는 것을, 네, 좀 제가 좀 편하게 있게 한글 개정으로 좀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냥 읽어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여러분의 이것 쓴 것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요한일서가 쓰인 당시에는 사람들이 복음으로 세워졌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복음으로 세워졌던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지 않고 어떻게 해요? 다른 것을 나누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합니까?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너희에게 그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내가 알고 있다. 그 영원한 생명을 다시 누릴 수 있도록 네 안에 있는 마음을 어떻게 해요? 오픈해라.
말씀을 맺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나의 자랑, 또 나의 자랑을 안에, 나의 자랑만 안에서만 멈춰 있습니까? 아니 됩니다. 이 나의 자랑, 나의 은혜가 되는 예수님을 흘려보낼 수 있어서 그 흘려보내는 그 장소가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써 기도하고, 또 그것이 막혀있다면 하나님 모든 예배를 통해서 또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다시 한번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우리 교회 비전이 있습니다. 제자 삼음, 세계 선교, 다음 세대. 이것이 파이프 리더십이 아닐까요? 네. 제자를 삼고 이제 삼으면 뭐합니까? 세계로 선교하고 또 다음 세대를 키우는데 세움을 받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파이프 리더십으로 교회가 쓰임받는 선한 영향력과 또 더 나아가 통일을 준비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